자, 사십 번 문제 한번 보죠. 자, 코일 스프링에서 소선의 지름을 구하는 식 이야기가 나왔는데, 자, 자, 이것도 식이 좀 복잡한데, 그죠? 예, 한번 봅시다. 아. 자, 어, 코일 스프링 그림이 있어요. 이렇게 쭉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소선, 요 조그만한 거 요, 요 있잖아요. 요 선, 작은 요 선들. 요거의 직경을 여기 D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하중 P가 이제 가해졌어요. 여기 P. 여기도 하중 P. 가해져 늘어나겠죠. 그죠? 자, 그래서 늘어났을 때 여기 동그란, 또 파란색 동그라미 친 거, 이 부분에, 자, 어, 응력은 어떻게 되느냐? 자, 일단은 지금 여기에 당기니까 여기 비틀림, 여기 비틀림이 생기겠죠. 비틀림 모멘트 토크 T에 의한 응력이 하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전단 응력은 자, 비틀림에 의한 응력, 그 다음에 인장 하중에 의한 거, 땡기기 때문에 인장, 인장에 의한 어, 전단 응력, 여기, 여기 있을 겁니다. 인장 하중 P에 의한 전단 응력. 자, 그래서 T, 타우 원하고 타우 투의 합이다 라고 이제 적어놨다, 그죠? 근데 타우 원은 우리 비틀림에 의한 거니까 제트피분의 T를 표시하면 되고, 인장 하중 P에 의한 전단 응력은 단면적분의 어, 하중 P, 이렇게 이제 쓸 수 있죠. 음, 그죠? 음. 자, 그러면 여기에서 제트피는 십육분의 파이 디 삼승, 토크는 여기 힘 곱하기 요게 반경 R인데 반경 R은 이분의 D니까 요게 P 곱하기 여기 토크는 이분의 D, 그죠? 십육분의 파이 디 삼승. 단면적은 원형, 원형 단면적이니까 사분의 파이 D 제곱, 그 다음에 하중은 P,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래서 요걸 정리하면 얘는 저 파이 D 삼승분의 팔 피디가 나오고 얘는 파이 D 제곱분의 사 피디가 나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이거를 실제로 이제 파이 D 삼승분의 팔 피디로 묶어줍니다. 묶어주면 갈로 일 더하기 뭐 얼마 이래 나오겠죠. 그죠? 자, 그런데 이거를 그냥 쉽게 우리는 여기 응력 수정 계수, 요 K를 써서, 자, 요래 해서 따라, 따라서 타우는 타우 원 더하기 타우 투는 제트피분의 T 더하기 A분의 P였는데, 얘를 두 개 나눈 걸 간단하게 우리 이래 쓰자 이거죠. 그죠? 응력 수정계수 곱하기 파이 D 삼승분의 팔 피디 요래, 요래 쓰자는 거죠. 스프링인 경우. 그래서 요렇게 쓰자고 누가 했냐면 왈, 왈이라는 사람이 요렇게 이제 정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요 대신에, 요 K 쓴 대신에 우리 응력 수정계수 K를 쓰자. 사십 마이너스 사분의 사십 마이너스 일 더하기 C분의 영 점 육일오. 예, 요걸 쓰자고 이제, 어, 왈이, 어, 제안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 그러면 여기 C 들어있잖아요. 그죠? C가 뭐냐? 얘가 바로 스프링 지수다. C는, 어, 여기에 D는 직경, 요, 요거 전체, 요까지의 직경. 예, 스프링의 전체 이제 직경이고, 요 소문자 D는 이 소선의 직경. 예, 그래서 그 비를 우리는 스프링 지수라고 한다라고 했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어쨌든 이거는 이제 Wall의 응력, 스프링 응력 수준 계수 거기서 나온 식들입니다. 그래서 자, 소선을 우리 스프링 지수에 대해서 한번 구해보자. 이렇게 한다면 이 식을 이제 쓰, 그래서 이제 쓰, 써야 되는 거죠. 이걸 다 알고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요 식에서 그냥 어, 요거만 갖다 쓴다면, 따라서 소선이 지금 D는 넘기면 C분의 D가 된다는 얘기다. 그죠? 그래서 C는 어, 스프링 지수, 그 다음에 D는 코일의 평균 지름. 예, 그래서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된 겁니다. 그래서 삼 번이 정답이 됐다. 그죠? 예, 그래서, 그래서 이런 내용을 좀 꼬아 꼬아 가지고 문제를 좀 낸 것 같아요. 그죠? 예. 자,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